풀럼전 토트넘이 만들어낸 두 골은 사실상 손흥민이 억지로 만들어낸 골이었다. 현재 풀럼과 토트넘의 경기를 분석하던 영국 전문가들의 폭탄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경기를 분석하며 한 가지 사실에 놀랐는데요. 그것은 2대0이라는 스코어에 비해 예상외로 토트넘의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평소 토트넘의 짜임새 있는 공격이 나오지 않았고 선수들 간의 밸런스도 깨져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이 두 골을 넣으며 점수차를 벌릴 수 있었던 건 손흥민의 특별한 설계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놀라운 발언을 했는데요. 전문가들은 골 장면들을 세세히 분석하고 나서 지금까지 EPL뿐 아니라 어떤 리그에서도 이런 건 보지 못했다. 손흥민은 불가능한 영역을 건드리고 있다라고까지 말하며 손흥민을 극찬했습니다. 대체 억지로 두 골을 만들었다는 게 어떤 내용인 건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을 보고 있다. 토트넘과 풀럼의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에 대한 EPL 레전드 캐러거의 코멘트였습니다. 말 그대로 손흥민과 토트넘은 이번 시즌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홈구장에서 열린 프리미어리그 9라운드 풀럼과의 경기에서 1골 1도움 맹활약하며 팀의 2대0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손흥민의 골은 이번 시즌 리그 7호 골이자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개인 통산 50호 골로 기록됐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는 손흥민의 골들을 보면 그 영양가도 엄청나다는 것인데요. 7골이 모두 다 필드골인 건 당연지사이고 선제골만 2골, 동점골은 3골이나 만들어냈습니다. 단순히 골만 잘 넣는 게 아니라 EPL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클러치 능력의 소유자라는 겁니다. 이런 손흥민의 맹활약에 힘입어 토트넘은 리그 선두 자리에 올라섰고 7승 2무라는 성적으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가히 역대급이라고 할 만한 기록을 하나 세웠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초반 9경기에서 승점 23점을 획득해 역대 최다 승점을 획득한 신임 감독으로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과거 첼시 감독을 맡았던 히딩크 감독이 초반 9경기에서 승점 22점을 획득한 게 EPL 역대 최고 기록이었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토트넘이 넘어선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모로 역대 최고의 소니와 역대 최고의 토트넘을 보고 있는 것이죠. 풀럼전 손흥민의 활약을 복기해보면 전율을 일으키는 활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요. 손흥민은 전반 35분 히샬리송의 패스를 받아 드리블로 한 명을 제친 후 그대로 슈팅하며 골망을 갈랐는데 손흥민의 전매특허 감아차기가 또 터진 순간이었습니다. 완벽한 코스와 궤적이었고 베테랑 골키퍼인 레노가 손도 쓸 수 없는 환상적인 감아차기였죠. 손흥민이 골을 넣었던 위치의 기대득점 값은 0.26. 10번 차야 2번 정도 들어가는 거리에서 손흥민은 오늘도 여지없이 꽂아넣은 겁니다. 영국 전문가 딘 스미스는 풀럼전 골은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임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손흥민의 환상적인 중거리 슈팅보다 더 놀라운 건 손흥민은 이런 슈팅을 양발로 할 수 있다는 것이다. 한쪽 발로만 이렇게 슈팅할 수 있어도 그는 S급 슈팅력을 가진 선수인데 양발로 할 수 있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것인가? 이러니 그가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인 것이다. 또한 손흥민은 오늘 도우미 역할도 잊지 않았는데요. 손흥민은 동료들에게 절묘한 패스를 내주며 공격의 연결고리로 활약했고 전반 39분에는 월드클래스급 뒤꿈치 패스로 침투하는 우도지에게 정확하게 공을 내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도지의 슈팅이 수비벽에 걸리면서 도움으로 이어지지 못했고 손흥민은 이날도 도움을 기록 못하는 듯했죠. 하지만 기어코 올 시즌 첫 도움까지 기록했습니다. 호이비에르가 상대 진영에서 공을 끊어낸 뒤 박스 안 손흥민에게 패스했는데 손흥민은 여기서 욕심부리지 않고 쇄도하는 메디슨에게 떠먹여주는 킬패스를 했습니다. 메디슨은 침착한 마무리로 추가골을 뽑아냈습니다. 손매 듀오가 또다시 가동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은 골이었습니다. 홈 데뷔골을 넣은 메디슨은 손흥민을 꽉 안아주며 애정을 표현했고 또 한 번 함께 인상적인 다트 세레머니를 펼쳤습니다. 경기 후 메디슨은 손흥민과의 호흡에 대해 우리는 훌륭한 관계를 맺고 있다. 손흥민은 내가 수년간 지켜보고 좋아했던 선수다. 나는 아직도 그와 함께 플레이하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 나는 이런 말을 자주 하지 않는데 손흥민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월드 클래스 선수다. 우리는 같이 연계해 플레이하는 걸 선호한다. 훈련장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는 서로의 플레이를 이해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손흥민은 1골 1도움을 기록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손흥민이 만들어낸 두 골이 손흥민이 억지로 만들어냈다는 영국 전문가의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토트넘은 차근차근 만들어 공격하는 과정이 아쉬웠는데 손흥민의 불가능해 보이는 특별한 능력이 기어코 두 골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두 골이 나오는 과정에서 똑같은 현상이 목격됐다고 말했는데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내용을 자세히 보면 풀럼전 토트넘의 두 골은 손흥민의 비상식적인 플레이에 의해 나온 골이었다. 토트넘은 전반적으로 공격 전개가 매끄럽지 못했다. 선수들의 밸런스가 불균형스러웠고 팀이 전체적으로 어수선했다. 만약 풀럼 공격수들의 결정력이 좋았다면 이날 경기는 토트넘에게 상당히 어려워질 수도 있었다. 어수선한 분위기를 바꾼 것은 손흥민이었다. 이날 토트넘이 만들어낸 두 골은 공통점이 있는데 모두 손흥민의 비상식적인 전방 압박에 의해 골이 터졌다는 것이다. 골 장면을 보면 손흥민이 위험지역에서 너무나도 쉽게 공을 잡는다는 걸 알 수 있다. 원래 수비수들은 손흥민이 저런 위치에 쉽게 공을 잡도록 내버려두지 않는다. 즉 이것은 손흥민이 상대팀 골키퍼에게 가공할 만한 스프린트로 깊숙하고 빠른 압박을 넣은 결과 정확한 패스가 이어지지 못하게 했기에 가능했던 것이다. 부정확한 패스는 곧바로 볼탈취로 이어졌고 손흥민이 결정적 위치에서 공을 잡을 수 있었으며 따라서 두 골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손흥민의 미친 전방 압박이 모든 걸 만들어낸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손흥민의 전방 압박은 일반적인 전방 압박이 아니라는 것이다. 누구도 이번 시즌 손흥민처럼 압박하는 선수는 없다. 손흥민은 31세임에도 이번 시즌 압박 스프린트 거리 1위를 기록하고 있다. 프리미어리그가 활동량이 많은 리그라는 것을 감안하면 충격적인 기록이다. 손흥민의 미친 집념에 의한 압박은 어떤 효과를 내는가? 동료들의 조직적인 압박을 유도할 수 있다. 주장이 앞에서 미치도록 뛰는데 어떻게 멀뚱멀뚱 바라만 보고 있겠나. 풀럼전 골들은 손흥민의 비정상적인 집념이 만들어낸 비정상적인 골이다. 실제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전방 압박 부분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랭크된 선수들의 나이를 보면 놀랍습니다. 이 명단에서 1위 손흥민은 나이가 31세인데 2위부터 5위까지는 22살, 22살, 24살, 23살이죠. 손흥민이 얼마나 정신나간 압박을 하고 있는 건지 알 수 있는 대목이며 영국 전문가들이 이런 선수는 어떤 리그에서도 보지 못했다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이런 점에서 영국 스카이스포츠의 분석이 정확하다고 봐도 될 듯한데요. 스카이스포츠는 과거 손흥민에 대해서 분석하며 케인의 이적이 결코 토트넘의 악재가 아니라는 파격적인 분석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스카이스포츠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공격수가 빠르게 달려가 상대 센터백을 압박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어쩌면 손흥민이 케인보다 이 시스템에서 더 잘 어울릴 수 있다. 손흥민의 축구지능과 전술 이해 능력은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이기도 하다라고 말했었죠. 그러면서 스카이스포츠는 최근 케인이 나갔지만 토트넘에는 여전히 골을 잘 넣고 주변 선수들을 위해 공간까지 만들어주는 이타적인 공격수가 존재한다. 포스테코글루 플레이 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선수다. 케인의 이적은 토트넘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 믿기지 않겠지만 손흥민도 케인의 이적 효과를 누리고 있다라며 케인의 이적이 결국 손흥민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줬고 그것이 토트넘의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바로 오늘 풀럼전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났죠. 손흥민은 과거처럼 저돌적인 드리블 돌파 후 득점하는 빈도는 확실히 줄어들었지만 페널티박스 안에서 공을 잡는 횟수가 눈에 띄게 늘었고 그 안에서의 간결한 플레이가 득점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스카이스포츠는 그러면서 호날두와 손흥민을 비교했습니다. 매체는 호날두도 데뷔 초기에는 전형적인 윙어로 활동했다. 하지만 레알로 이적한 후 포지션 변경을 감행했다. 호날두는 포지션 변경을 통해 21세기를 대표하는 공격수로 거듭났다라며 손흥민도 마찬가지이다. 손흥민은 여전히 윙어로서 좋은 스피드를 가지고 있지만 31세라는 나이를 고려했을 때 포지션 변경은 좋은 결정이다. 그는 전방 압박에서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몸싸움을 버텨줄 수 있는 신체 조건과 양발로 마무리할 수 있는 최고의 골결정력을 갖고 있다. 손흥민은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손흥민이 고점을 찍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